자, 이거 바로 설명드릴게요. 자, 이게 뭐 우치돼서 경기들이 많이 취소되고 이런 게 많죠. 근데 이제 아랫게 야구도 뭐 적특이 한 개 나와서 아쉽지만 그것도 들어왔고, 새벽에 물부 다 들어왔고 어제
개덕패밀로미님 별풍선 1개.
아, 감사합니다. 아, 로민이, 아, 또, 아, 근데 나이가 몇인데 또 귀엽다.
개덕패밀로미 연당아 흐름 이어가보자. 귀엽게 생겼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해야 되나? 역캠도 뭐 이렇게 하고 있다 하던데. 자, 들어왔고, 오전에 NBA도 들어왔고, 어제 오후에 한신이 좀 아쉬웠어. 한신 한 폴 했는데, 아, 밑에, 세 폴짜리 뭐 롯데 뭐 우치되는 바람에 그것도 들어왔고, 그 다음에 오늘 새벽에, 알겠습니다.
개덕패밀로미님 별풍선 1개. 개덕패밀로미 연당아 흐름 이어가보자.
요거 설명하고 지금 녹화 중이라 가지고, 오늘 새벽에 토론토 마엔 콜로라도 승 들어왔고, 또 오늘 저기 뭐야 그 추가로 오전에 한 박스 저기 보냈습니다.
분석 하나 줘봐요 키키키키윽.
저는 뭐 표를 파는 게 아니고 이제 열혈분들한테만 표를 제공하기 때문에 오늘 또 오전 NBA하고 다저스, 아, 이거 마엔 갈 걸 좀 배당이 좀 아쉽긴 했지만 뭐 어쨌든 들어왔다. 그렇게 하시고 오늘 주간 분석 간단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경기가 요코하마하고 주니치. 요거가 자, 금방 설명하도록 할게요. 길게 설명할 것도 없습니다. 국야는 특히 뭐 더 이상 길게 설명할 것도 없습니다. 솔직히 뭐 운때가 맞아야 국야는 들어오는 거고, 잘 가다가도 어제 같은 경우에는 뭐 우치돼서 뭐 적등 나서 배당이 떨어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뭐 변수가 워낙 많은 스포츠 중에 1위가 국야라고 봅니다. 자, 요코하마하고 이시다는 요코하마 대 이시다란다. 요코하마 이시다 나오고 주니치 오가사와라 나옵니다. 자, 이시다 켄타가 저 첫 경기 잘 던질 줄 알았어. 잘 던질 줄 알았는데, 아, 케이준님도 어서 오십시오. 자, 첫 경기 무너졌죠. 4이닝 5피안타 2볼레 6.75. 역시나 뭐 작년 성적을 배신하지 않더라고. 상대성이 좋아서 요코하마를 한번 가봤는데, 역시나, 한장님도 어서 오시고, 상태 꼬라지가 안 좋더라고. 자, 작년에 주니치 만나서 19이닝 동안 2.37 잘 던졌습니다. 잘 던졌고, 홈에서 7이닝 동안 무실점을 한 적이 있다. 주니치한테 굉장히 강했고, 주니치한테 강한 애들, 강한 투수들 많습니다. 별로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자, 오가사와라 같은 경우에는 뭐 작년 올 시즌 벌써 한번 등판해서 이닝수를 잘 먹어주죠. 얘가 첫 경기 때 145개 던졌습니다. 145개. 7.2이닝 동안 145개 던져서 뭐 5피안타 방어 3.52 뭐 잘 던졌습니다. 잘 던졌는데 이게 무슨 포스트 시즌도 한국 시리즈, 일본 시리즈도 아니고 145개는 좀 심했어요. 한 120개까지 정도가 딱 맞지 않나 이러 보는데 1차전 때 너무 많이 던졌습니다. 너무 많이 던졌고, 자, 작년에 요코하마 만났을 때 뭐 오가사와라가 뭐 46.2이닝 동안 방어율 2.89 잘 던졌습니다. 잘 던졌고, 자, 이 경기는 일단은 뭐 어제 주니치를 봤죠. 어제 주니치를 보고 오늘 어제 주니치가 뭐 역시나 뭐 경기 역배까지 터뜨려 줬었고, 자, 작년에 맞대결 때 18승 1무 6패 요코하마가 우위에 있고, 요코하마 홈에서도 8승 1무 3패 요코하마가 뭐 주니치한테 굉장히 강했다. 그리고 이시다 켄타가 작년에 주니치 만나서 잘 던졌고, 요 경기는 솔직히 어렵습니다. 근데 어제 요코하마 승 본 사람, 어제 요미우리하고 요코하마 중에 요코하마 승 본 사람 저요. 어제 요코하마 승을 봤습니다. 요코하마가 요미우리가 지금 빠따가 죽어서 2연승 하고 왔는데, 지금 2연승하고 분위기 자체는 요코하마가 맞긴 한데, 뭐 그래도 이시다보다는 이시다가 1차전 때 보여준 투구 내용으로는 솔직히 오늘 주니치 빠따한테도 좀 힘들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뭐 주니치 프렌 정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는 주니치 프렌 정도 보는데, 솔직히 저는 뭐 주니치 경기는 뭐 도저히 뭐 봐도 재미도 없고 뭐 답답하고 해서 잘 안 갑니다. 참고하시고, 뭐 이런 경기는 뭐 그냥 주니치 프렌 정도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요코하마가 워낙 뭐 작년에 주니치한테 강했기 때문에 주니치 프렌도 좀 위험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뭐 오가사와라 이렇게 문제죠.
화추, 형님 형님 오늘 당첨.
145개 던지고 그 전에 그 뭐야 많이 던지고 그 다음에 등판하면 항상 여파가 있기 때문에 주니치 프렌 정도는 보는데 뭐 별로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좋아 보이진 않고. 자, 아오야기하고 오가와 나오는데 이 경기는 그냥 패스하십시오. 이거 뭐 거의 5대5입니다. 배당도 동배당이야. 거의 1.77 대 1.75 75. 자, 아오야기가 역시나 잘 던졌죠. 첫 번째 등판에서 역시나 잘 던졌는데 작년에 홈에서 한번 야쿠르트한테 틀린 적이 있습니다. 6이닝 동안 방어율 7.50, 뭐 피안타 많이 쳐먹고 틀린 적이 한번 있고. 자, 오가와 야스히로 같은 경우에는 야, 나는 얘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얘도 키가 좀 애한데 뭐 잘 던지긴 합니다만 얘도 기복이 상당히 심한 투구를 많이 보여줍니다. 그때 그때 경기마다 좀 기복이 심한 투구를 많이 보여주고, 얘도 뭐 피안타 한 번씩 쳐맞기 시작하면 계속 뭐 한도 없이 쳐맞죠. 자, 올 시즌 첫 경기 나와서 7이닝 동안 3피안타 1볼 방어율 0.00, 뭐 무실점 필증을 했고 잘 던졌고, 작년에 한신 만나서 한신 원정에 가서 조금 뭐 두드려 맞았죠. 평균 방어율보다 좀 높죠. 23.1이닝 동안 29피안타, 23.1이닝 동안 29피안타면 뭐 피안타는 뭐 꽤 쳐맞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가와 야스히로 갖고 솔직히 야쿠르트 못 갑니다. 못 가는데 역시나 투수는 아오야기가 낫습니다. 아오야기가 낫죠. 안정적인 면에서나 아오야기가 긁히는 날에는 아무도 못 쳐요. 야쿠르트뿐만 아니라 아무도 못 치는데, 뭐 작년에 한번 야쿠르트한테 틀린 적이 있고, 그리고 작년에 한신 홈에서 야쿠르트가 한신에 강했다. 8승 1무 4패로. 요런 거 봤을 때 오가와가 초반에 뭐 볼질하고 피안타 뭐 쳐맞지만 않는다면 1, 2회만 잘 넘긴다면 뭐 야쿠르트가 충분히 해볼 만하다 보고, 야쿠르트 프렌 쪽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오가와 야스히로 갖고 야쿠르트 가기 힘듭니다. 요 경기도 당연히 패스를 했겠죠. 제가 간 경기에서는. 자, 히로시마 대 요미우리는, 자, 오세라하고 타일러비드 얘가 6이닝 동안 퀄리티 스타트를 했어요. 첫 등판 때. 근데 피안타를 10개나 쳐맞았습니다. 피안타를 10개나 쳐맞았고, 자, 오세라 다이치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요미우리한테 굉장히 약했습니다.
개덕배밀로미님 행님 오늘 당첨.
16이닝 동안 방어율 5.63, 히로시마 홈에서도 6이닝 동안 3실점, 4.50이면 6이닝 동안 3실점, 뭐 퀄리티 스타트를 했죠. 퀄리티 스타트를 하긴 했는데, 오세라 다이치가 이제 나이가 많아요. 나이가 많아요. 그리고 긴 이닝을 소화할 수 있을지가 일단은 의문이고, 타일러 비디 같은 경우에는 피안타에 비해서 그래도 뭐 점수는 덜 줬다. 뭐 좋게 말하면 위기 관리 능력이 좋았다. 뭐 이렇게밖에 볼 수 없고, 요미우리가 지금 두 경기 연속 저 빠따가 죽었어요. 빠따가 죽었는데, 자, 오늘 경기 히로시마가 어제 운 좋게 운이 좋았죠. 그 전에 6회 전에 우치를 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뭐 3점을 내고 6회 초에 이제 한신 공격 때 우천 취소를 하는 바람에 강원 콜드 승을 했죠. 강원 콜드 승을 했고, 어제 한신 한 개 틀렸어요. 제가 한신 이거 뭐 6회부터 했더라도 물론 히로시마 승 확률이 높았지만 그래서 그게 좀 아쉬웠습니다. 차라리 끝내려면 5회나 4회는 빨리 끝내버리고 적특을 시켜주던가, 꼭 그 비 오는데 6회까지 그거 해가지고 그래. 거기서 강원 콜드 나오는 바람에 그게 한 프로 했는데, 자, 요 경기, 요미우리가 두 경기, 뭐, 빠따가 죽었지만, 그래도, 뭐, 오세라 가지고 히로시마 가기에는 힘들기 때문에, 오늘은 두 경기 요미우리가 빠따가 죽었기 때문에, 요 경기를 일단 오바죠. 그리고, 요미우리 승, 이거 동배당이죠. 1.76 대 1.76이었나? 동배당이던데, 이거, 요미우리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경기. 근데, 앞에 세 경기 일야, 별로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참고하시고. 자, 오릭스하고 니혼햄 누구나 보는 오늘 일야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보는 경기가 뭐 오릭스 쪽이 아닌가. 어제 야마모토 나오고 이제 이선발 미야기 히로미가 나오는데, 자, 상대편에 이제 요넴 우에하라가 나옵니다. 우에하라 켄타. 작년에 나쁘지 않았습니다. 73.1이닝 동안 방어율 3.19, 상대전전 나와서도 뭐 12이닝 동안 4.50 좀 맞긴 했지만은 뭐 크게 나쁘진 않았고, 미야기가 뭐 <clears throat> 재작년보다는 그래도 방어율이 좀 올랐어요. 163.2이닝 동안 3.13, 그리고 니혼햄 상대로 12이닝 동안 방어율 3점. 뭐 12이닝 동안 방어율 3점이면 한 6이닝 2실점 정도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거고, 미야기 히로미도 뭐 잘 던질, 뭐 투구수 관리만 들어가면 뭐 8회까지 정도는 던질 수 있는 자원입니다. 던질 수 있는 자원이고, 제가 일본 야구 좌투수 중에 굉장히 좋아하는 투수고, 미야기 히로미 같은 경우에는 왜 애도 미소년 같이 생겼고 투구폼이 굉장히 예쁩니다. 투구폼이 굉장히 부드럽고 예쁘고 롱런 할 것 같아요. 원래 폼이 <clears throat> 좋아야지 <clears throat> 부상이 안 오고 롱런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미야기 히로미 같은 경우에 롱런 할 수 있는 자원이 아닌가, 일단은 뭐 그렇게 보고, 자, 오늘 경기는 뭐 누구나 뭐 오릭스 쪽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오릭스는 야마모토하고 미야기 히로미 그리고 뭐 야마오카 정도 나올 때 그렇게 뭐 승을 봐야 되기 때문에 아이포시 형님도 어서 오십시오.
북푸시님 행님 오늘 당첨.
요 경기는 작년에 오릭스 홈에서 오릭스가 니오랭한테 강했고, 뭐 오릭스가 어제 뭐 그래도 뭐 승리를 챙겨갔기 때문에 1차전은 오릭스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고, 요 경기 오릭스 승 보고 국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LG하고 삼성, 켈리하고 양창섭, 이거 뭐 설명할 것도 없죠. 설명할 것도 없고, 근데 이제 켈리, LG 승이 LG 마의 쪽을 봅니다만은 이제 걸리는 거는 켈리가 1차전에서 뭐 개인 안타를 당했습니다. 5.1이닝 동안 방어율 10.13 개인 안타를 당했고, 자, 양창섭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초반에 좀 던지다가 다시 부상 때문에 또 하다가, 얘는 지금 몸이 문제입니다. 항상 양창섭이 항상 유망주에서 뭐 기회를 받다가 또 부상이 오고 뭐 좀 꼬이죠. 꼬이긴 한데, 자, 작년에 양팀 맞대결 때 12승 4패 LG 우위. 작년에 양창섭이 LG전 한 번 나왔는데 1이닝 동안 안타 5개 볼넷 2개. 이거는 뭐 거의 뭐 사회야구 수준의 투구를 보여줬습니다. 1인 한 해 동안 안타 5개 볼넷 2개 줬으면은 뭐 감독이 늦게 교체를 했다 보시면 돼. 5, 7명을 타자를 내보냈다. 자, 오늘 경기도 이제 어제 삼성이 한화한테 뭐 발렸죠. 역시나 우리 뭐 백 선생님, 우리 백 선생님이 포수가 박동원 정도면 뭐 그래도 한 5대5 정도 되지 않나, 10개 구단 중에. 좀 그렇다고 해서 삼성이 뭐 강민호가 물론 한 방씩 쳐주긴 쳐주죠. 쳐주긴 쳐주는데, 자, 어제 한화한테 그 저기 뭐 발리는 꼬라지 봤죠. 우리 자, 삼성에 지금 1선발 뷰캐넌 털렸고, 2선발 수아레즈 털렸고, 3선발 원태인까지 안 좋은 모습 보여줬고, 어제 우리 백선생님 또 뭐 명성대로 어제 뭐 난타를 당해줬고, 이거 뭐 지금 삼성이 빠따가 그전 경기까지 올라왔다가 어제는 또 문동자한테 또 말렸습니다.
기대효과님 행님 오늘 당첨.
오늘 경기까지 여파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삼성이 조금이라도 따라갔으면 그래도 비비는 쪽으로 보려고 했는데, 어제 꼬라지 봤을 때는 오늘 경기까지 여파가 있지 않겠나. 그리고 홈에서 원정 <clears throat> 우리나라가 뭐 이동 시간이 뭐 그런 게 중요하진 않지만, 그리고 홈 켈리고, 켈리의 문제점이 이거야. 항상 슬로우 스타터입니다. 슬로우 스타터. 얘는 좀 더워지기 시작하면 더 강력해지는 계속 몇 년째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오늘 1차전 뭐 LG가 잡고 가지 않겠나. 어제 또 분위기 이어가고 삼성은 한번 더 지켜봅시다. 빠딱 올라왔다가 어제 또 뭐 죽었기 때문에 분위기 자체가 많이 깔아앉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오늘 피렐라가 나오는가? 아까 기사를 보니까 아직 뭐 그런 건 안 떴던데, 뭐 피렐라도 가벼운 타박상 때문에 뭐 출전이 뭐 못 나올 수도 있고, 그런 거 봤을 때 뭐 LG 승에 LG 마인까지 봐야 되는 경기가 아닌가. 켈리가 두 경기 연속, 첫 경기처럼 두 경기 연속 그렇게 개털리지는 않을 거라고 보기 때문에 요 경기는 뭐 선발에서 켈리가 우위에 있다. 그렇게 보고 요 LG 승 LG 마인까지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현희하고 고영표 이 경기가 어려웠어요. 사실은 고영표가 작년 같으면 작년에 고영표 같으면 무조건 오늘 KT 승을 보면 되는데, 작년에 그 롯데 상대로 굉장히 잘 던졌습니다. 16이닝 동안 방어 0.56. 근데 이제 고영표가 WBC 때도 그랬고, 작년에 그런 구위가 아니야. 뭐 올 시즌에는 저기 뭐야 연장이었나 그때 구원으로 한번 나왔는데 뭐 역시나 무실점으로 맞긴 막았는데, 뭐 일단 고영표 던지는 거 한번 봐야 되겠어요. 뭐 WBC 봤을 때는 뭐 그때 봤을 때는 뭐 제 몸 상태가 아니었던 것 같고, 자, 한현희 같은 경우에는 극과 극입니다. 얘는 뭐 긁히는 날에는 뭐 솔직히 뭐 임창용급이고, 그냥 보통 그냥 평소에는 뭐 심창민급이고, 그렇죠. 심창민급이고. 자, 작년에 뭐 이거 지금 키움에서 FA로 한현희를 뭐 영입했습니다. 롯데는 뭐 다 주워왔잖아. 뭐 한현희뿐만 아니라 뭐 남들이 뭐 버린 거 있잖아. 재활용한다고 이제 100리터짜리에 다 쓸어 담아왔어. 딴 데서 다 버린 애들 방출하고 이런 애들 뭐 다 저 봉투에 다 담아왔기 때문에 한현희도 그 중에 한 명이죠. 한현희 한 명이고, 작년에 KT 만났을 때 13.1이닝 동안 방어 6.75. 역시나 뭐 KT 상대로 좋지 않았지만 키움 유니폼을 입고 있을 때 고척에서 KT를 만나서 한번 호투를 한 적이 있습니다. 5.2이닝 동안 무실점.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고영표의 몸 상태가 이제 문제라 보는데, 요 경기는 롯데도 뭐 타격은 타선은 만만치 않습니다. 어제 롯데가 아쉬운 게 반즈를 내고 1대0으로 이기고 있는 찬스에서 우천 취소가 났다. 뭐 그러면 사람 또 김 빠지잖아, 그죠? 반즈 나와갖고 연패를 끊고 했어야 되는데 롯데도 오늘 경기는 뭐 일단 고영표 한번 믿고, 고영표 이제 선발로 나오는 첫 경기긴 한데 한번 믿고 KT 승 쪽으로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썩 야, 이게 좀 애매합니다. 좀 확 끌리다가도 그 WBC 때 던지는 꼬라지 보니까 또 안 되고 고민이 되고, 어쨌든 요거 KT 승 쪽. 한현희보다는 그래도 고영표 쪽 가는 게 맞겠죠. KT 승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C하고 키움 에릭 페디하고 안우진 나오면 이것도 뭐 50대 50인데, 에릭 페디가 뭐 첫 경기도 그렇듯이 얘는 길게 던져봐야 6이닝이지 않나. 6이닝. 그렇기 때문에 이제 뒤에 불펜 싸움으로 가야 되면 또 NC가 또 좀 불안하죠. 불안하고. 자, 안우진 같은 경우에 첫 경기 나와서 여기는 6이닝 무실점 잘 던졌고, 작년 NC 만나서도 뭐 26.1이닝 동안 1.37입니다. 1.37인데 어쨌든 에릭 페디도 잘 던질 겁니다. 몇 회까지 던질지 모르겠지만 얘 9위를 봤을 때는 솔직히 작년까지 워싱턴에서 5선발 뛰고 한국에 왔잖아. 현역 메이저리거야, 현역. 작년까지 선발로 뛰던 애가 우리나라로 왔는 겁니다. 그러니까 역시나 우리나라 애들하고 달라요. 역시나 한 단계 위에 9위를 보여줬습니다. 9위를 보여줬고, 우리나라에서 작년에는 워싱턴에서 거의 배팅볼 수준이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충분히 통하고도 남을 그런 뭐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1차전에. 요 경기는 솔직히 안우진하고 에릭 페디랑 둘 다 호투한다고 보고 호투한다고 보는데, 뭐 결국에는 지금 NC도 지금 어제 많이 빠졌잖아요. 어제 라인업이 많이 빠졌는데 이거 라인업을 좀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몸 상태가 안 좋은 애들이 많아가지고 NC도 뭐 키움은 이정후가 복귀했고, 뭐 솔직히 따지고 보면은 지금 키움 이정후가 복귀한 키움이 좀 타력이 좀 더 낫지 않나 보긴 하는데, 그래도 저는 에릭 페디의 그 가능성을 믿고 에릭 페디가 6이닝 정도까지만 안우진하고 비벼주면 뭐 키움도 뭐 썩 뭐 불펜이 뭐 그렇게 좋은 팀이 아니기 때문에 요 경기 지더라도 NC가 뭐 크게 벌어지는 경기는 안 나올 거라고 보고 저는 NC 프렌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릭 페디에 대한 기대치가 있기 때문에, 물론 상대가 안우진이라서 키움이 좀 더 유리한 건 맞습니다만, 그래도 에릭 페디의 그런 기대감을 갖고 NC 프렌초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앤더슨하고 알칸타라 1차전 꼬라지 봤으면은 뭐 이거 못 가죠. 알칸타라 한신에서 뭐 중간 계투로 나서 좀 던진다 싶지만 뭐 역시나 뭐 퇴출당하고 한국이 왔어. 이제 2020년도에 그런 모습은 못 보여줄 것 같아요. 아, 꼬라지 보니까 멘탈도 그날 첫날 보니까 그날 두산이 가긴 갔어. 두산이 8대3에서 개막전에 8대3에서 8대8 만들어서 연장 가서 이제 로하스가 끝내기 쳐가지고 12대 10으로 이긴 경기입니다. 아, 그날 선발이 알칸타라였죠. 알칸타라였는데, 뭐, 그때 뭐, 롯데한테 뭐, 쳐맞는 꼬라지 보니까 이거, 기아가 뭐, 그래도 나성범하고 뭐, 애들 몇 빠졌잖아요. 그래도, 오늘 또 좀 힘들어 보입니다. 반면 앤더슨 같은 경우에는 뭐, 6.2이닝 동안, 3실점, 나름 퀄리티 스타트 피칭을 보여줬고, 얘도 뭐 구속도 나오고, 구위 자체는 충분히 한국에 통할 수 있다는 거를 보여줬습니다. 보여줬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2022년도 작년에 두 팀 맞대결 때 기아가 두산한테 강했다. 9승 7패로. 기아가 뭐 그래도 두산은 잘 잡았기 때문에 뭐 앤더슨데 지금의 알칸타라 1차전 때 모습 그런 모습 보여줘 알칸타라 정도면은 오늘 기아가 뭐 충분히 해볼 만하다. 기아 프렌이나 기아 역배 쪽 그렇게 보면 되지 않나. 두산도 지금 어제 뭐 NC 그 누구야 그 이준호 걔를 털어서 그렇지 그거 가지고 어제 뭐 두산 빠따가 살아났다. 그래 얘기하기에는 좀 무리수가 있다고 봅니다. 요 경기는 기아 프렌이나 기아 역배 쪽까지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에 SSG하고 한화 요거는 좀 고민이 되는 게 원래 한화 킬러야. 박종훈이가 원래 옛날부터 한화 킬러입니다. 근데 작년에 한화한테 겁나 털렸어. 13이닝 동안 방어율 7.62. 그리고 우리 또 민재, 우리 민재가 나오면 민재도 민재 또 끓기는 날에 또 아무도 못 친다. 민재 무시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민재 한 번씩 홈에서 끓길 때 아무도 못 쳐요. 자, 장민재 같은 경우에 작년에 126.2이닝 동안 방어율 3.5. 3.5면 우리나라 투수 타구 투저의 리그에서는 뭐 3.5면 괜찮은 성적이고, 그리고 이걸 요게 봐야 될 게 한화 홈에서 65이닝 동안 방어율 2.49, 2.4 굉장히 잘 던졌죠. 물론 SSG 만나서 12.1이닝 동안 방어 6.57 뭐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고, 대신에 홈에서 한번 SSG를 상대했을 때 4이닝 동안 무실점 잘 던진 피칭이 한번 있었다. 그 작년 양팀 맞대결 때 10승 6패로 또 신세계가 우위에 있었고, 요 경기가 일단 봐야 돼. 뭐 작년에는 박종훈이가 털렸지만 그래도 그 전까지 부상 당하기 전까지는 한화 킬러였습니다. 한화 킬러. 박종훈이 뭐 거의 한화를 한화전에 뭐 그 전담에서 자주 등판했을 만큼 한화 킬러였는데 이제 작년에 이제 좀 털렸지. 한화 만나서. 작년에 어차피 박종훈은 작년 한화뿐만 아니라 다른 팀들한테도 많이 털렸습니다. 그거 몸 상태 자체가 뭐 안 돌아왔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근데 뭐 올해는 솔직히 돈값을 해야 되죠. 장기 계약을 해줬는데 문승원하고 박종훈이를 정용진 구단주가 뭐 좋은 대우로 장기 계약을 해줬잖아. 안정적으로 던질 수 있게. 뭐 그렇다면 오늘 박종훈이는 올해 이제 성적을 좀 내야 되지 않나. 저기 팬들한테 뭐 욕 처먹기 싫으면 그래도 4선발 뭐 5선발 요 정도 역할은 해줘야 된다고 봅니다. 올 시즌 중요한 해라고 보고 있고.
뭐 장민재의 기대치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부상에서 회복해서 원래대로 뭐 돌아오는 박종훈이가 조금 더 기대가 되지 않나. 그리고 요 경기는 8.5를 줬어요. 8.5를. 이런 거는 9.5를 줘도 오버를 건드릴 만한데, 왜냐면 지금 어쨌든 한화 빠따가 올라왔거든요. 어제 경기도 저기 우리 백 선생님 저기 뭐야 한화 빠따에 견디지 못하고 또 내려가셨죠. 역시나 초반부터 1회부터 뭐 숨통 끊어버렸죠. 우리 백 선생님이 그 저기 FA 계약해서 이제 몸값을 해줘야 되는데, 어쨌든 한화는 일단은 빠따는 올라왔고 불펜도 나름 괜찮아요. 우리 보고 싶다 스트라이크 볼질 안 하는 날에 보고 싶다고 못 칩니다. 우리나라 애들 보고 싶다 워낙 구위가 좋기 때문에 뭐 불펜도 괜찮아졌고, 뭐 신세계도 뭐 지금 올 시즌에 보니 타력보다는 좀 투수력 뭐 불펜이나 이런 데 부분에서 작년보다 확실히 좋아졌다. 역시나 우리 택형이가 입대를 하는 바람에 불펜이 좀 더 나아진 게 아닌가. 우리 또 택형이가 나오면 항상 불안하잖아. 그쵸? 신세계를 가더라도 이기고 있더라도 택형이가 나오면 항상 불안해. 근데 그런 택형이가 없습니다. 일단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서진용이나 이런 애들 뭐 믿음이 가는 건 아닌데, 요 경기 그래도 장민재보다는 몸 상태 그래도 1년 동안 작년에 부진했지만 그래도 올해는 뭐 박종훈이가 좀 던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전 모습대로 그렇게 해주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요거 신세계 승보다는 요 경기는 그래도 8.5면 오바 쪽이 맞긴 하겠죠. 오바 쪽이 맞다고 보고 국야하고 1라 마무리 하는데, 뭐 일단은 제가 좋아 보이는 경기는 체크를 해서 일단 띄워드릴게요. 띄워드리는데 자, 지금 뭐 맨날 들어오죠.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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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러분들, 봐. 자, 이건 봐. 어제 어딨노? 어제, 새벽에 물부 올킬하고, 오전에 이거 뭐야, 저기 또 NBA하고 섞어서, NBA 경기 또, 들어오고, 어제 오후에 국야도 들어오고, 오늘 새벽에 물부 들어오고, 오전에 또 NBA 섞어서 한 개 또 보내드린 게 들어오고, 토토 어렵나? 그지? <laughs> 자, 국야 기본표 이렇게 띄워드리고, 동영상은